안녕하세요. 프로골퍼 임미소입니다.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훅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. 제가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눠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엎어서 치시는 분들은 백스윙을 할 때 공간이 없기 때문에 오른쪽 어깨가 이런 식으로 튀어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훅이 나시는데요. 이러신 분들은 백스윙을 할 때 최대한 오른쪽 어깨와 오른쪽 골반을 턴을 확실하게 해주셔야 좀 훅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백스윙을 할 때 오른쪽 어깨와 오른쪽 골반이 확실하게 열려 있을 때 다운스윙을 할 공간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엎어치는 동작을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백스윙을 할 때 오른쪽 골반과 오른쪽 어깨를 확실하게 열어준다면 훨씬 더 다운스윙 때 제대로 된 스윙 패스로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이 훅을 방지하는 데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는 손목을 많이 이렇게 풀어서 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훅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. 이러신 분들은 이렇게 간단하게 티를 장갑에다가 한번 꽂아보세요. 이런 식으로 장갑에다 티를 꽂으시고 스윙을 하게 되면 임팩트 순간에 손목이 풀리게 되면 이 티가 내 손을 찢게 돼서 굉장히 아플 수밖에 없겠죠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왼쪽 손등을 살려서 스윙을 하면 이 손목이 풀어치는 동작을 확실하게 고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두 가지 방법을 여러분들도 이용해서 한번 훅을 확실하게 탈출해 보세요.